그런 거 하나 있는데 딱 스타트할 때 움찔할 때 느낌이 있어요. 다른 건 없어요.
저희가 이제부터 실제로 한번 체험을 해보려 하는데 올려주세요. 실제로 직접 이제 앞으로 가보세요.
직접 버스 리프트를 체험해 보셨는데요. 실제로 장애인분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공감되는 부분이 있었나요?
실제로 장애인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올라타고 리프트가 이동하는 순간부터 타는 동안 무섭고 아찔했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으로 불안감에 대해서 어떠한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보호자분이나 버스기사님께서 리프트를 이용하시는 분과 함께 대화를 하시면서 조금이라도 안심을 시켜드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 인터뷰 감사합니다.